아이 비빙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봤어요. 아, 오늘 엉덩이를 맞았어요. <laughs> 엉덩이를 맞아서 너 때렸어요. <laughs> 네, 그래도 이제 영어좀 먹습니다. 엉덩이를 됐지요. 야! <laughs> 너? 나래? 아, 아니요. 안 했어요. 알지? 네. 아, 혼나? 네. <laughs> 네, 오늘 어머나 영어좀 먹습니다. 저 왔어요. 아니야, 영어좀 먹습니다. 아빠랑 저 왔어요. 어르신도 저 왔어요. 네, 오늘도 오늘 영어좀 먹습니다. 엉덩이는 응? 아, 아니야, 알았어. 엉덩이는 봐도 사탕면 두투타투 해야 되다 못했어요. 네, 오늘도 원숭이 엉덩이다 빠이대. <laughs> 너 받으자 왔어요. 너 앨범 사진 드려한대요. 오늘 나는 작가 했었어요. 있는데 오늘 옷도 바꿔주신대요. 오늘 제자도 오늘 나는 편지점 앞에 유튜브 봤어요. 여기에 있어요.
나는 이미 시리도 이티아도 나도 확인하느냐 왔으냐 두고 진정 끝 이랬어요. 네, 오늘 저도 운전날 코티츠로 해도 네, 오늘도 나는 영어서 모습이랑 아따 오늘밤도 소대 아빠 아빠 아파 파 아파 뭐야 나 아빠 들렸다. 아빠 불러. 아, 알았어. 아마 <laughs> 여하수 목사님 좋아. <laughs> 오늘 엉덩이 말도 예수야도 엉덩이 여호와스님 목사님, 아, 여호수 목사님 엉덩이 때려요. <laughs> 네, 오늘 나는 엉덩이 내려다도 안 싫어요. 무서워요. 나 데려다지 마세요. 엉덩이 대 싫어요. 싫어? <laughs> 아, 산, 산. 네, 오늘 어머니, 어머니 아니야, 유수연. 알았다, 알았어. <laughs> 농담이지? 아, 자꾸 왜? 양말 좀 맞다, 진짜. <laughs> 네네, 양말 좀 맞다, 좋아. 양말 좀 맞으면 엉덩이. 뭐라고?
뿅. <laughs> 오늘 <laughs> 하지 말고 여보수 목사님이랑 아빠 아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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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라 아빠야? 나는 어디 어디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나리 나리 올라지 밥. 엉덩이 흐르지 마. 알았어. 너무니 뭐뭐뭐뭐 마마마마 뭐뭐뭐 마마마마 뭐뭐뭐 따라하지 말라고. 영원 선물선물이 이러 영원 선물선물이 이렇게 영원 선물선물 이럴 거야. 일어봐. 여호와 목사님, 여호와 목사님, 여호와 말을 엔제 말을 엔제 나의 제 수지 딘딘 수시 그 선물 그 예쁜 단는 나의 사랑 눈나이 나 노래요. 나는 보맨 보맨 오늘 너 끝나시고 너 왔어요. 그랬는데 신나게 하루 안녕.
이러면 아프네요. 조율이에요. 오늘 드리겠습니다. 눈을 이따 또 다시 만나서 오늘 저녁할게요. 감사합니다. 나는 사진 앨범 나는 유튜브 지고 네, 오늘도 옛날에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댓글 달았습니다. 댓글 달았습니다. 알림 설정 따라따라 따라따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행복하세요. 안녕. 오케이.